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예, 오늘은 아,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아, 우리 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여러분은 왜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저는 아, 세 가지를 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사는 날 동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또 세상 떠날 때 감사한 마음으로 어, 떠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동의가 되십니까? 사는 날 동안 행복하게 살고 세상 떠날 때 감사함으로 떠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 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어, 것입니다. 그런 이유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또 우리를 감사하게 하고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들이시는 주님의 이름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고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예비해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아말렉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기드온에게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에스겔에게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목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로이의 하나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언제 어디서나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어주셔서 행복하게도 하셨고 감사하게도 하셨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는 없습니다. 죄는 피로써 갚아야 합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제사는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원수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죄인인 온 인류를 구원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을 보낸 겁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습니다. 육체를 입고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은 바로 하나님이 지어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십이 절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아주 강조점이 있는데, 하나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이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는 여호와 이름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이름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보내시고 이 모든 일들을 다 완성하신 것입니다. 구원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행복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천국 가게 하셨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알고 믿고 또 받고 예수 이름으로 살고 예수 이름으로 행복하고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첫째로 예수 이름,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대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구원 언약은 하나가 있습니다. 딱 하나. 때를 따라 더욱 구체화하시고 적용해 주시는 그 구원 언약은 하나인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원시 언약입니다. 이것을 할례 언약, 영원한 언약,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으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생명 얻는 언약은 요 말씀 하나뿐입니다. 원시의 언약을 선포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는 할례 언약으로 할례 마음의 깨달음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깨달음 할례 언약을 받은 아브라함 믿음이 쫙 올라가서 믿음의 조상이 되지요. 이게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또 이삭에게는 영원한 언약으로, 야곱에게는 두 번째 언약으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면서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후손에게 이게 이루어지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레미야에게는 이, 이 언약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구원하여 주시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오셔서 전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약속을 완전하게 이루려고 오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삼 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훈련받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약속하신 다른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으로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두란노에서 이 년간 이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간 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으로 훈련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구원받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으며 세계 복음화를 이루었습니다. 결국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받아들인 영적 이스라엘 자녀들입니다. 이 육체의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살고 감사하며 세상을 떠나고 세상을 떠나서 천국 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름 예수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구원을, 구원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시는 것이 구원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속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주시는 이 주님이 구원입니다. 원수마귀가 죄와 사망의 법으로 우리를 여전히 괴롭히고 있습니다. 원수마귀는 사람의 말이나 제가 하는 이 설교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의문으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할 수 있다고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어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육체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죄와 사망의 법으로 마귀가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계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했습니다.
스스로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죽은 자를 살렸고 병든 자를 고쳤습니다. 귀신과 악령들을 내어 쫓으셨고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오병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지금 진리의 성령 안에서 이 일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주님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 땅에 계셨을 때와 똑같게, 그때는 육체로 하셨지만 지금 영으로 오셔서 우리 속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원시 언약이고 곧 할례 언약, 그리고 두 번째 언약, 새 언약, 그 약속이 이렇게 되어서 육체로는 전혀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생각나게 가르쳐 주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에 아멘이 되어지는 이게 구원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게 구원받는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의 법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걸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이라는 겁니다. 이 약속을 우리는 믿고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는 원수 마귀의 것은 거절합니다. 예수님의 것은 아멘이요, 순종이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그동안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알게 해주십니다. 성경 안에 기록되어진 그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실 일도 알게 하여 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감사하며 아멘할 때 주님의 일하심, 역사하심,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는 오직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만 되는 겁니다. 육체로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영혼으로, 영혼으로 이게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는, 세 번째로는 우리가 기도할 이름 예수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종교가 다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는 기도는 특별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을 찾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합니다. 주여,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아픈다, 아프다든지 무슨 힘든 일이 생겼다든지 걱정거리가 생겼다든지 주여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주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지금 성령으로 오셔서 삼위일체 안에서 성령 안에 내주하시는 주님, 그 안에 계신 성부 하나님, 이 우리 주님을 찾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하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인도하시며 우리를 성경 속에서 주님이 하신 일들을 알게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또 주님께서 하실 일도 알게 해주십니다. 주님의 하신 일과 하실 일을 알고 아멘 합니다. 원수마귀는 주님의 일을 믿지 못하도록 눈에 보이는 것과 귀에 들리는 것과 손에 잡히는 것과 온갖 잡념으로 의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며 걱정하게 만듭니다. 기도의 중요한 역할은 또 있습니다. 주님께서 알게 해주신 그 뜻을 아멘한 것을 놓치지 않도록 붙잡는 겁니다. 원수마귀의 속임수를 물리치고 주님의 뜻을 붙잡는 것입니다. 굳게 굳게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붙잡고 승리할 때 빠른 것은 빠르게 가장 적절한 시간에 주님께서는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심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 예수님을 찾았을 때 주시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 받는 겁니다. 원수마귀의 방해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의 아주 특별한 부분, 특별한 점입니다. 열심히 자기 생각, 자기 욕심, 자기 연민, 자기 슬픔, 자기 문제들을 나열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가져다 붙이는 것과 이게 아주 확연하게 구별되어야 합니다. 이 차별화되어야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천국의 열쇠 예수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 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로 세우셨습니다. 이렇게 세우신 주님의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천국 열쇠로 메고 푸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천국 열쇠, 바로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입니다.
교회는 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몸인 교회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따라서 몸이 움직이는 겁니다. 매고 푸는 것이 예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지혜로 다스리는 나라를 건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일은 장차 천, 천년 왕국에서 어, 계속될 일입니다. 이 땅에서 이것을 잘하는 성도, 곧 교회들에게 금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을 주시고 이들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열 골 권세를 주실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골, 어떤 사람에게는 두 골 권세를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순종하며 힘써 예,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우리의 구원만은 이룰 수 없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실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임마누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원시 언약, 할례 언약, 영원한 언약, 두 번째 언약, 새 언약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이름이 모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살고, 예수 이름으로 일하고, 예수 이름으로 말하고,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고, 예수 이름으로 용서하고, 예수 이름으로 행복하고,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고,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복된 이름 예수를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